<laughs> 그러게 왜 미친 나를 좋아해? 나 아니면 남자가 없대나?
더 주무세요.
너나 가서 자. 왜 그래? 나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야.
예, 알고 있어요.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 안 하게 됐다.
무대 위에만 서면 늘 힘이 난다.
여기 한 번 더 가죠, 여기.
신경 쓰지 마세요.
아, 피곤하다. 나 가서 잘래.
한편의 연극과도 같았던 그의 삶, 다시 태어난다 해도 연극배우의 길 외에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안녕하세요.
안녕. 잘 보냈어?
네, 주말 잘 보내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연습실로 가는 이용렬 씨의 발걸음은 오늘도 경쾌하다. 연극 연습 전에 해야 하는 것은 몸풀기 훈련.
오케이. 오케이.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세워 몸을. 그렇지.
11월에 막을 올릴 연극 맥베스는 동작이 격렬해 오전 내내 몸 만들기가 이어진다.
봐, 너 지금 힘이 가서 여기다 호흡을 놔버리잖아. 너는 말고 힘이 여기까지 가는 거야. 네 힘이.
그런데 우리의 주인공은 어디 있는 걸까? 올해 나이 56세인 그에겐 역시 힘든 동작일 터. 머쓱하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따라해보는데
살아있는데 감히 내게 그런 말을 하다니, 게다가 왕이라니!
살아있기는 하지만 곧 죽을 운명입니다. 그가 반역을 꾀한 증거가 드러났고 죄를 시인하여 처벌받게 됐습니다.
자네 고도의 용기뿐만 아니라 왕관까지 바라게 될 것이네. 암흑의 사자들은 종종 우리를 해하고자 진실을 가장하지. 그렇지만 사소한 진실을 알려준 후엔 중대한 일에서 우리를 배반하기도 한다네. 가만히 있어도 그렇게 되겠지. 맥베스 장군, 다들 모두 기다리고 있네.
그의 목소리엔 연륜이 묻어나온다.
모든 구성원들이 공연 내내 무대에서 움직여야 되거든요. 내내 뛰어다니는 그 기본적인 체력, 근력, 집중도, 아주 고도의 집중도 이런 걸 다 필요로 하기 때문에 좀 빡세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집 촬영이나 이런 거는
대전의 잔뼈 굵은 연극인 이용렬. 한자리를 지킨 것만도 후배들에겐 존경의 대상이다.
그래서 저희 젊은이보다 참 열정이 많으신 분이죠. 항상 저희들한테 초심을 잃지 않도록 항상 가르침을 받고 있고요.
요즘 그는 부쩍 바쁘다. 맥베스 공연 연습도 시작되고 이제 곧 무대에 오를 연극 물리학자들도 완성도를 높일 때인데. 그런데 예술의 전당에서 다음 연습 장소인 갈마동까지 만만치 않은 거리를 걸어서 간다. 되도록 걸어다니는 게 그의 운동법이다. 연습 시간보다 20, 30분 일찍 오는 것도 그의 오래된 습관. 여유 시간 동안은 자신이 맡은 배역에 젖어드는데.
형, 총 바꾼 거야 그러면?
응?
총을?
그런데 연출가의 얼굴이 심상찮다. 연습 약속 시간이 지나도록 제대로 준비가 안 된 것이 영 마음에 안 든 것이다.
야, 저기 우리 저번에
그죠? 그런 걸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다른 일, 개인적인 일은 좀 유보하고 미뤄두고, 예, 앞으로 작업 끝나는 날까지, 공연 끝나는 날까지 여기에만 좀 몰두해 주도록. 오늘까지만입니다.
됐어요, 마르타 선생.
부인은 용기 있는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 그이 버리고 태평양으로 도망가는 거예요. 그중 얼마를 떼어서 메비우스를 도와주는 것도 의사인 내가 할 일이죠. 박사님! 박사님!
꾸중 듣고 시작한 연습, 자꾸 꼬인다.
괜찮은 남자는 아닌 거야. 아니 무슨 얘기? 어떻게 놓여 있었는지 몰라?
그는 연극 앞에서 겸손하다.
이러고 따뜻하게 이렇게 놓여 있었잖아. 이걸 자연스럽게 아니 부인 때문에 할 때도 왜 못해? 부인 때문에
자신의 차례가 올 때까지 연습 또 연습이다.
검찰청에서 내린 지시예요.
하지만 당신 이제 위험에 처해 있어.
교수님!
꿈을 꿨어. 그런데 그게 실제로?
예?
내가 이레네 간호사의 목을 졸랐어.
그 생각은 더 이상 하지 마세요, 교수님.
바이올린을 잘 켤 수 있을까? 연주회를 열고 싶은데.
자네 연주는 아까도 들었어.
그래? 무슨 곡?
크로이처 소나타.
크로이처 소나타? 크로이처 소나타?
이용렬 씨는 칼멘 꽃마차는 달려간다. 아버지를 비롯 모두 30여 작품에 출연한 관록 있는 연극인이다. 그는 서울에서도 이름 석자만 대면 알만한 연극 배우다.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한 마리는 덤이라 예. 없는 사람들끼리 뭐 이런 거라도 팍팍 나눠 먹어야 무디 같은 세상 좀에 살맛이 안 나겠는겨.
땡이긴 개떡같은. 아니 이게 오늘따라 왜 저 염장을 내지르고 주둥빼기를 올려댄디야? 누군가 당신 보고 욕하더라고요. 씨부랄 놈이라고요. 나 땡겨와요. 이름을 얘. 뻥 좀 그만 때리요. 돈 빌려달래끼리 약 뿌리는 거 다 알아요. 뭐야? 봐요.
그분은 죽음의 날에서 부활하셨어.
그가 든든한 나무처럼 버티고 있기에 후배들은 의지가 된다.
지난날 던졌던 권세를 다시 찾고 마지막 전부 다 끝냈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조심스럽게 조언을 잘 해주시는 편이에요. 연습하실 때도 항상 대놓고 막 혼내시기보다는 조용히 부르셔가지고 나영아 너 이러이런 게 좀 고쳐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당신이 좀 몸이 좀 이렇게 경직되어 간다든가 좀 그러면 서울에 올라가서 좋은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몸도 아주 유연하게 만들고 오고 공연도 하시고 다시 대전에 내려와서 후배들한테 좋은 얘기해 주시고 좋은 모습 보여주시고.
두 편의 연극 연습을 모두 마치면 10시가 훌쩍 넘는다. 그에게 연극을 빼면 무엇이 있을까? 버스에서도 대사가 그의 머리를 떠나지 않는다. 그는 버스 타기를 좋아한다. 사람들의 다양한 표정이 참 좋다. 그의 늦은 귀가를 기다린 아내. 아내는 묵묵히 제갈 길 가는 남편을 조용히 곁에서 지켜주었다. 손끝이 야무져 살림도 윤나게 하는 그녀다. 30여 년 전 대전 은행동에서 버스를 기다리던 아가씨에게 한눈에 반했던 이용렬 씨. 그녀가 지금의 아내다. 처가에서 연극배우를 사위로 받아들일 리 만무했다. 직업을 갖는다는 조건으로 겨우 결혼할 수 있었다. 그래서 결혼하고 한동안 제약회사를 다녔다.
올라가서 다 가지고 3시간을 넘게 가서
이게 껍데기 까면 오히려 효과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니야?
10년 만에 다시 연극 무대로 돌아간다고 했을 때 아내는 크게 반대했었다.
이거 살 여유가 좀 있었냐? 글쎄 말이야.
하지만 이제 아내는 남편의 건강만을 걱정하며 인삼을 말린다.
제가 10년 넘게 지금 가장 노릇 하고 있잖아요. <laughs> 저 뭐 돈이 좀 없어서 그렇지 뭐 다른 것은 아들, 딸도 그만하면 착하고 괜찮은 것 같아.
남편은요?
뭐 돈을 못 벌어서 그렇지 다른 건 뭐 크게 잘못하는 건 없으니까요.
일남일녀를 둔 가장이었던 그가 잘 다니던 회사를 접은 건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다닐 때였다. 가족 모두 생활전선에 뛰어들 수밖에 없었다. 세차장에서 용돈 번다고 손이 부르튼 아들의 손을 보며 울기도 했다.
가족 이야기 나오면 정말 할 얘기가 없는 남편이고 아이들의 아버지가 되죠. 그게 늘 가슴 아프고 항상 마음속에 우리 가족한테 커다란 아픔으로 또 빚으로 이렇게 남아있고, 이제 조금 더 좋은 일들이 좀 생기면 그 빚을 이 오랜 기간 동안 많이 힘들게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짧은 기간에 좀 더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거 만들어주는 게 제 목표입니다.
좋아하던 연극도 하고 가장 노릇도 제대로 하고 싶었던 그. 3년 동안 야간 경비일을 한 적도 있다. 낮에는 연극 무대에서 연습하고 밤에는 경비원으로 일했다. 하루 두세 시간만 자며 자신을 혹독하게 몰아쳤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진짜 먼 모르는 고등학생들이 찾아와서 인사할 정도 그런 분이 경비를 하셨으니까 아, 대단한 그 소신을 갖고 하시는 분이구나. 몰랐죠. 저 연극계에서 그런 분인지는.
그는 사람을 좋아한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를 좋아한다.
그래서 이거를 안경 필요하면 소품으로 아직까지 예, 그때 알 없는 거 이걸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연극배우 이용렬을 숨기기 위해 도수 없는 안경을 썼었다.
우리 연극인들 딴 사람들한테 혹시나 누가 될까 싶고 아는 사람 좀 만나고 그럴까 봐 조금 좀 겁이 났어요. 그래서 안경이라도 쓰면 혹시 몰라 스쳐 지나가면 몰라볼까 싶어가지고 이게 썼거든요. 그런데도 그게 안 되더라고요.
연극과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한 그다.
좀 피곤하니까 소주라도 한 잔 하라 그러면 절대 안 하면서 자기 그 일에 충실하고 잠을 보통 하루에 한 두세 시간뿐이 못 잤다는 것 같아요.
연극에 대한 열정이 깊고도 깊어 생활설계서에서 택시기사, 또 중국집까지 하면서도 연극은 놓지 못했다. 잘 해내지 못했지만 연극 배우의 밑거름이 되었으니 그는 실패라 여기지 않는다.
어쩌다가 이 길을 지나가게 되면 옛날 생각이 아주 새록새록 나오고 또 공연이 나한테 즐거웠던 즐거움으로 내가 받아들였기 때문에 아주 너무 행복해지는 그런 걸 느끼고 있어요.
고등학교 때 우연히 본 연극으로 그는 운명을 정했다. 연극 배우 외에 다른 건 눈길도 주지 않았다. 서울예대에 지나갈 때는 아버지가 외동아들이 딴따라짓 한다고 생활비를 끊을 정도였지만 뜻을 굽히지 않았다.
어릴 때 동네 각 시골의 그 읍단위에 유랑극단들이 왔어요. 근데 그때 감명 깊었던 것들이 상당히 그 저한테는 내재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동네 유랑극단 오면 부모님한테 그렇게 야단 맞아도 밤에 동네 아이들 몇 명 꼬셔가지고 20, 30리 길을 뛰어가서 꼭 보고 그랬거든요.
몇 개월간 연습해온 연극을 무대에 올릴 때가 됐다. 예산이 넉넉지 않아서 배우들이 직접 팔 걷어붙이고 무대 장치를 한다.
힘들죠. 힘이 안 들 리가 있겠습니까? 이게 힘들어도 또 이렇게 무대 공연하는 세트가 서면 보람을 느끼잖아요.
열정, 사랑, 이런 순수한 마음이 없었다면 연극 무대를 지키지 못했을 연극인들.
아유, 이 배우들이 고생하는데 관객들이 많이 와야 되겠네요.
아유, 뭐 저희는 그냥
크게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사실 연극을 보러 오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 않고요. 근데 이제 저희들은 이렇게 많이 오셔서 그래서 저희한테도 금전적인 보상이 좀 생겼으면 좋겠지만 저희들 그냥 이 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하는 거죠.
다음 날 개막 공연. 공연 20분 전, 역시 오늘도 빈자리가 많다. 항상 마음을 비우고 무대에 오를 준비를 하지만 꽉 찬 객석에서 우레와 같은 박수를 꿈꾸는 건 배우의 본능이다.
지금 시간 되면 좀 이제 긴장이 좀 되는 시간이죠. 또 그래서 조금 마음의 평정을 찾으려고 여러 각도의 그 여유를 찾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또 하고 그럽니다. 우리 관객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이 부분, 한 2개월, 3개월 연습한 부분이 또 잘 돼야 되잖아요.
무대를 향하는 그의 모습이 링에 오르는 권투 선수 같다. 가족에게 진 빚을 갚으려는 그의 꿈은 단지 꿈에 머무를지 모른다. 석 달을 매달려온 한 편의 연극, 그 대가는 아내에게 내밀기 부끄러운 만큼이다. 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었으면 하는 아쉬움도 있지만 일단 연극이 시작되면 배우는 무대 위 세상이 전부다.
그런데 물리학자 뉴턴을 자처하는 헤르베르트 보이틀러가 도로테아 무적 간호사 교살.
안녕하세요, 리아르트 반장.
가서 잘래요.
그러세요, 그럼.
아, 예, 그 가해자. 근데
태평양에 가서 푹 빠져 되자.
내가 이래내 간호사의 목을 졸랐어.
그 생각은 더 이상 하지 마세요, 교수님.
바이올린을 잘 켤 수 있을까? 연주회를 열고 싶은데 자네 연주가는 아까도 들었어. 그래? 무슨 크로이처 소나타? 크로이처 소나타? 크로이처 소나타.
그는 연기한다. 무대 위에서 그는 행복할 수 있고 살아있음을 느끼기 때문이다.
아유, 후회 당연히 없죠. 당연히 없고 오히려 제가 행복하지요. 이 길을 하겠다고 마음먹었던 일을 참 어렵고 힘들고 참 고생이 많았어도 이걸 함으로써 오히려 제 자신이 행복을 더 찾았기 때문에 전혀 후회라는 거는 아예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and just like the guy whose feet are too big for his bed, nothing seems to fit. Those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and they keep falling.
배고픈 연극배우 이용렬. 그래도 무대에 오르는 걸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그의 행복이 바로 무대 위에 있기 때문이 아닐까.
So I just did me some talking to the sun, and I said I didn't like the way he got things done. He's sleeping on the job.
행복한 연극배우의 얼굴을 만나고 싶다면 기꺼이 그의 공연의 관객이 되어도 좋다.
Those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and they keep falling. But there's one thing I know. The blues they send to greet me won't defeat me. It won't be long till happiness steps up to greet me.